자, 중간에 배터리가 교체하는 관계로 끊어졌다가 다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니 얼마 안 걸려요. 진짜 15밖에 안 걸려.
오늘 여기서 몇 시간 계셨어요?
우리 아침 9시 20분 나온 사람도 있고 나는 한 1시 반에 나왔지만.
아, 점심 때부터 있었는 거네요?
예.
네?
예. 찍으면 안 돼, 우리는 내 얼굴 찍으면 안 돼.
청년TV죠? 청년TV? 네. 몇 시간에 서로 마스크를 쓰고 있어서 누군지 모르다가 마스크 내리니까 누군지 알겠어요.
나오시는 많이
이 경례의 기원이 서양 기사들 투구에 눈을 가리는 게 있었죠. 그거를 위로 올려서 이제 서로 확인을 하는 게 경례의 기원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금 2020년 한국에는 우한폐렴 때문에 마스크를 쓰고 다니다 보니까 마스크를 내리면서 서로의 얼굴을 확인하는 그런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그런 경험을 하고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제 다시는 그냥 아버지 이번에 마스크 쓰게 되고 대한민국 다 뒤집어져. 이 새끼들 그런 거 모르겠어. 괜히 나 끄끄리려고 그런 거.
이쪽에서 뭐 들려오는
엄청 높네. 뭐가?
뭐가 좋으면은 나쁜 게 있어. 무거워. 학수고대라는 표현이 있죠. 목이 빠지게 기다린다. 네, 목이 빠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넘어가고 있죠. 아이고, 나 좀 지나갈게요. 조금만 열어줘요. 왜 못 지나? 막혀 있어요. 그럼 어디로 가야 되지? 이쪽으로. 아, 이렇게. 아이고, 좀 피곤해가지고.
길에서 뺑 들어가야 돼요.
아, 이게 완전 막아버렸네. 자, 어떻게 갈 수가 없어가지고
결국 여기까지 왔어요. 예.
길을 건너가야 되겠습니다. 길 건너에도 많은데요. 근데 저쪽에 있어야 조금 이제 휴식이라도 취하고, 인구 밀도가 많은 데서 인구 밀도가 낮은 쪽으로 나오니까 조금 편안합니다.
문 대통령 욕할 게 아니라 지금 나라 말을 다, 나라에서 지키는 거 다 지켜야 된다고요 지금. 아, 답답한 소리 하십니다 정말로. 예?
나라가 공산주의 되는 게 뭐 이게 뭐가 중요해? 안 죽어.
공산주의라니 그럼 어디서 그런 얘기를 다 나오신 거예요?
공산주의지. 알아서 하면 다 저희가 필요 없어. 나라가 망하는 게 공산주의 되는 게 문재인부터 얘기했잖아. 나 공산주의 좋아한다고 병신 새끼들.
아, 그럼 근거 없는 얘기고요.
다 걸려도 안 죽어.
예, 예.
지하철도 못 다니게 해야 돼요.
아, 지하철 공사에서 그냥 방역하잖아요, 지금.
문재인 새끼가 죽는 사람 덮여잖아.
예?
병신 새끼 잡아 죽여야 돼, 이 새끼는. 이게 인간이야, 그게? 쓰레기.
아, 애국하는 마음으로 나오는 거 아닙니까?
대통령이 간첩이라도 말을 못하고 있잖아.
예?
대답을 해줘야 되는데 대답을 못해.
그래, 병신 새끼 언론이 그것도 못해. 아이고.
간첩이니까 말을 못해.
아, 그, 간첩을 보면은 112에 신고하시면 돼요.
필요 없어, 뭐 우리가 받아들인 거 아니야?
저희 대표님도 하셨어요. 저희 대표님도 다 했습니다. 112에 신고하면은 거기서 다 사건 접수해가지고 조치합니다.
신고해도 안 받아줘, 임마.
예?
또 방해는 다 죽어요.
선생님 왜 마스크 안 쓰고 다녀요?
안 써요.
왜요?
안 써도 괜찮아.
아,
안 걸려. 아무나 걸린 줄 알아.
나라에서 그 공부하고 시키는 거 좀 잘 좀 하지. 이러면서 자기 애국자라고 그러고.
이끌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다 감염되면 어떡하려고 그래요?
지금 왜 이게 아니라
오늘 집회 나온 거 아니에요? 집회. 여기 앞에 집회잖아요, 이게.
거예요. 제가 분명히
집회 나오면 적어도 마스크는 써야 될 거 아닙니까, 선생님?
자극하지
일하는 게
미치겠어, 진짜.
어떠한 경우에도 자극하지 마세요. 그리고 우리 시민들은 통로를 확보해 주세요. 지금 민간 일반인들이 다닐 수 있는 통로 확보해 주시고, 그리고 질서를 유지하세요.
예, 저 현재 구속인지 구속인지, 예? 아, 취재 나왔습니다.
지금 우리는 본래가 비폭력 평화 집회를 이제까지 해왔어요.
오늘 전광훈 목사가 구속이 되냐, 기각이 되냐 해가지고 지금 그 결과를 시청자분들한테 알려드리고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해서.
지금 분명히 얘기하지만 종로경찰서에서 계속해서 우리 저희 공집회에 대해서 전광훈 목사님도 그렇고 계속해서 범죄 혐의를 씌워서 지금 영장을 청구했기 때문에 우리 시민들이 종로, 특히 종로경찰에 대한 시각이 예민해요.
아, 뭐 예상할 수 있습니까? 이거 법원의 판단은 존중해야죠. 예, 예. 예, 예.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예. 아, 지금
자극하지 말라고 분명히 제가 부탁을 했습니다.
뒤에는 지금 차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언론사 차량들이 굉장히 많아요. 취재 열기가 합니다.
자, 통로 열어주세요. 통로 우리 시민들도 열어주시고, 그리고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비폭력적으로 지금 기도를 중심으로 해서 지금 집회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언론사들 굉장히 많이 와서 취재를 하고 있어요. 한 기자가 앞에 가서 촬영을 하고 싶습니다. 촬영하고 싶은데요. 예, 가면은 두드려 맞아요. 한 기자가 아까 방송 키지도 않고 그냥 지나가기만 했는데, 예, 한 기자를 알아보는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 전광훈 목사님
간부들이 두드려 패려고 그랬습니다. 오늘은 좀 안전상의 이유로 앞에까지 가지 않겠습니다.
나오시게 되고
맞은편에서 취재를 할게요.
여러분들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예, 우리는 스스로 우리 질서를 우리가 유지하면 됩니다.
예, 예. 서울의 소리 황 기자 멤버십 가입 큰 힘이, 아, 맞습니다.
경찰에 의해서 우리가 자주민을 한 적이 없어요.
큰 힘이 됩니다. 예. 예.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서울 종로경찰서 앞이고요. 아, 제가 이제 마스크라도 오늘 갖고 왔으면 선생님 하나 드리는 건데, 이분은 애국하러 왔다 그러면서 나라 말도 안 지키고 나라에서 공고하는 거 시키는 것도 제대로 안 지키면서 애국하러 왔다고.
나라가 개판인데 무슨 말이 개판인데.
예? 그러다 감염된다니까요.
대통령이 개판인데
선생님 손주 있으세요? 손주? 아내, 가족 감염되면 어떻게 하려고 그러세요? 예?
내 옆에 오지 마.
나라에서 공부하는 거 지금 심각하게 나라 위기 상황 아닙니까?
아저씨, 내 옆에 오지 말어.
저거 까는 겁니다. 이게 진리가 아닙니다. 예?
아저씨 여기 정교도 가졌고.
무슨 종교도예요. 아유. 여기 신문을 하나 갖고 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쪽으로 나오세요. 이쪽으로 나오세요.
말 자체가 아니라 신문을 갖고 왔어요. 이게 대표님.
이쪽으로 다 나오세요.
왜
여기 있는 분들 이쪽으로 나오세요.
아니, 대표님입니다. 제 아들이 아니라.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대표님.
대근종이 알죠? 저는 거기에요.
아, 이게 최신정보라는 신문인데요.
자, 경찰의 집회장들, 그 친구들 해주세요.
평화나무. 평화나무. 이거 보세요. 평화나무.
평화는 경찰이도 안 쓰지.
하나님 까불면 죽어.
성도님들 이쪽으로 다 오세요.
이게 신성모독 하시는 겁니다. 이거 보세요.
그러니까 까불면 죽는다고
예, 우리도 우리 시민들,
예?
니네들.
성도님들 고생하셨습니다.
신성모독이다 하고 말이야.
까불면 죽으니까 까불지
기다려 주시고요.
오늘,
말라고.
아저씨, 내 비유를
예.
애국철수 비밀 경찰 철수하기로 했습니다.
얘기할게. 어린 아이가 아빠한테
예, 자극받지 마시고요.
이런 분을 어떻게
장난치다가
여기는 평화적으로 주도한
목사님이라고 하고, 예?
죽어 그런 말 하는 거예요.
말씀을 그렇게 들으시면 안 된다 이거죠.
주민의 집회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합법적인 집회가 나와 있어요.
코로나19 바이러스 아직 치료제가 안 나왔습니다.
신고를 했고, 그리고 신고가 안 됐을 때는 우리가 구호를 하지 않는
걸려 감염되면 큰일 나요.
그거 누구 때문에 생겼어?
기자회견 형식으로 하면 되는 거예요.
예?
누구 때문에?
아니, 중국에서
그러니까 절대 우리
중국에서 지금
지금 나온 거 아닙니까?
시민들 그리고 성도님들 겁박이나 위협을 느끼지 마세요.
문재인이 이인영이가 얘기하는 형제의 나라를 누가 너 지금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우리나라가 지금.
저희 애국자들이 있는 한 어떠한 단 한 명의 시민들에게도 불이익이 없도록 환경과 책임집니다.
아, 일단은 계속 지금 막 확진자 수가 많아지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극단 위기
그러니까
이렇게 놓여져
상황이니까
이게 거꾸로
있는 경찰 병력이
적어도
우리나라가 전 세계 15개 나라 못
철수를 얘기가 됐어요.
말씀 들어보세요.
나가. 못 나가는
여러분들이 위협을 느끼거나
집회라도 지금 하지 말라고
거야.
겁박이나
병신이 된 거야,
하잖아요.
이러한
우리나라는.
그런 말을 좀 들어줘야죠.
자극을 받지 마십시오.
우리는 중국을 막았어야 되는 거지.
예, 다시 한번 말씀 드리겠습니다.
왜 이기경을 만들어놓고 이렇게 보면 저 대구 가서 좀 해.
여기다가 뭘.
어? 가서 그러면 좀 알리라고.
오늘 전광훈 목사님이 구속이 되냐? 기각이 되냐?
지각됐어.
기각됐어요?
지각돼갖고 지금 나오려고 그러잖아.
기각됐어요?
기분 나쁘겠지. 지각됐어. 그러니까 죄가 없다잖아.
아, 시청자분들 혹시라도 구속인지 기각인지 알게 되면은 바로 알려주세요.
지각됐다고. 지금.
기각됐어요?
지각돼서 지금 기자회견 할 거야, 지금.
기각입니까? 구속이에요?
우리나라 죽인 거야.
기각이에요? 구속입니까? 아, 아직 속보도 안 나왔습니다.
지각됐다고.
네, 속보도 안 나왔어요.
이 자식 기각이 때문에 아저씨 기분 나쁘고 아저씨 기분 나빠하는
지각이 뭔지도 모르나 봐.
네, 아직 그 속보도 안 나왔습니다. 뉴스가 안 나왔으니까. 아니, 뭐 어디 뉴스에서 나왔어요? 그것 좀 보여주세요.
서초동에서 와갖고 지금 경찰들이, 목사님 지금 다 들어갔지?
네.
자, 우선 하라고 기자회견 한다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
아, 지금 시청자분들이 800명 보고 있는데 구속이냐 기각이냐 바로 물어본단 말이에요. 아니, 참으로
기자회견에서 경찰들한테 연락이 왔어. 그 경찰들이 그래서
뭐 싸게 나가요.
뉴스에 안 떴다니까요.
아예 연락 왔어요.
이게
와서 지금 다 들어갔잖아요. 경찰서 들어갔다고.
아직 뉴스에 안 났으면 속보를 안 났어요.
네, 우선
필요도 확인을 한번 볼게요.
이제 시민들 그리고
네, 제가 볼게요.
아, 공무원이라고 지각한 거는 이거
이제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네, 뉴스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리고 예방에 경찰들은 최소한의 질서 유지
최신 전광훈
소란스러워서 길을 건너가야 될 것 같습니다.
경찰 나머지는 철수하도록 했으니까요. 자연스럽게 그냥 원만하게 우리 스스로 질서를 유지하도록 도로 쪽으로 나가실 수 있는 그러한 위험한 상황에 있는 우리 시민들이나 소모품들은 안쪽으로 이동해 주세요.
자, 마침 횡단보도 신호가 떨어졌네요. <laughs> 저 서울에 잡소리가 와가지고 <laughs> 늦은 시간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지금 뭐 좀 전에 나온 내용은 기각이 됐다는 내용이고요. 여기서 나오시는 모습을 보고 그 기자회견이 있고 그 장면까지는 찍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와 계세요. 자, 지금.